소포입니다, 소포! 아, 안녕하세요. 학사고티비 임반장입니다. 제가 다시 왔습니다. 어, 전에 행정관리사에 대해 파헤쳐드렸는데 이번에 새롭게 바뀐 부분이 있어서 학사고티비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그럼 바뀐 부분 알려드릴게요. 임반장이 간다! 이번 시험부터 바뀐 부분은 바로 행정관리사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삼 차 전문화 교육 부분입니다. 기존 삼 차 전문화 교육의 경우 행정관리사 협회 사이트에서 강의 열 시간 시청하고 쪽지 시험을 보면 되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강의를 볼 수 있는 사이트가 변경되었습니다. 전문화 교육을 받는 사이트가 기존 행정관리사 협회 사이트에서 보수교육을 듣는 사이트로 변경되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이 차 시험을 합격한 분들에게 문자로 알려준다고 하니 이 차까지 합격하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쪽지 시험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자면 쪽지 시험은 오픈북으로 교안과 강의를 보며 풀 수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지만 실제로 이번에 쪽지 시험을 본 학생분의 후기를 들어보면 강의별로 교안이 여러 개라 쪽지 시험 때도 확인해야 할 교안이 많아서 애를 먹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쪽지 시험 총 문제수는 스물다섯 문제이며 한 화면에서 스물다섯 문제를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열 문제, 열 문제, 다섯 문제로 나눠서 출제됩니다. 쪽지 시험 문제는 한 문제당 사 점이며 열 문제를 풀고 제출하기, 열 문제를 풀고 제출하기, 다섯 문제를 풀고 제출하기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제출한 문제는 다시 볼 수 없다고 합니다. 합격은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라고 합니다. 만약 점수 미달로 통과하지 못한다면 다음 기수 때 쪽지 시험만 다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대신 추가 기회는 한 번뿐. 또 떨어진다면 일 차, 이 차 시험까지 다시 봐야 한다고 하니 두 번의 기회 안에 꼭 합격을 해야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합격하지 못할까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겠죠. 이러한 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릴 정보를 드릴게요. 바로 이 행정관리사 전문화 교육 쪽지 시험에는 시간 제한이 없다는 점. 열 문제를 풀고 제출하면 제출한 열 문제를 다시 풀 수는 없지만 시험 전체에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교안을 검색하시면서 풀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합격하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임반장이 간다! 이렇게 새롭게 바뀐 행정관리사 전문화교육 쪽지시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국가자격증 정보 중 바뀌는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빨리 달려와서 알려드릴 테니 학사고티비 구독하시고 자격증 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